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수박대장입니다. 자, 오늘도 수입이 들어왔는데 어, 부피 자체는 크진 않아요. 다 gecko다 보니까. 아, beardie도 있구나. Beardie도 한 스무 마리 들어왔죠? 삼십 마리인가 스무 마리인가 이렇게 들어왔고요. 이건 또 커가지고 따로 뺐구나. 이게 스무 마리 들어왔고, 그 다음에 이제 helmeted gecko죠. Helmeted gecko 여기 성별이 이제 수컷, 수컷이고, 여기 또 이제 암컷들. 어, 사이즈가 굉장히 작아요. 예, 굉장히 작죠? 얘네들 원래 이렇게 작나?
성체가 십 센티미터.
십 센티미터? 어, 왜 이렇게 조그매? 애들이? Sub adult라 그랬었는데, 수량은 이제 보면은 수컷 열 개, 수컷이 삼십 마리, 암컷 열다섯, 열다섯 해서 삼십 쌍 잘 들어왔습니다. 그리고 뭐 크레, 크레도 들어왔는데, 크레 같은 경우는 이제 보시면은 기존에 들어오던 사이즈가 아니고요. 좀 많이 커요. 처음 키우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좋겠죠? 음, 퀄리티도 괜찮고 가격도 괜찮죠? 음, 괜찮네. 자, 뭐 딱히 가지수가 많지는 않다 보니까 보여줄 건 없는데, 가고일이나 좀 찍어보자. 가고일, 아, 이거 오랜만에 들어왔는데 가고일이 뭐 이렇게 생겼네요. 스트라이프 없나? 가고일? 가고일 어딨어? 이게 다야? 아, 여기 있다. 아, 가고일 다 좀 무난하게 생겼네. 스트라이프는 없는 것 같아요. 가고일은 약간 괜히 산 느낌도 나는데. 가고일 이렇게 왔습니다. 보통 이제 크레가 많이 왔고요. 크레 오십 마리가 왔고, 사실 이 수입은 사실 제가 좀 바로 진행을 안 하려고 했던 수입인데 선주문을 받은 게 있어가지고 원래는 삼월 말로 이제 진행을 하려고 그랬는데 삼월 말로 해버리면은 좀 너무 기다리시는 것 같아가지고 빨리 했습니다. 이것 때문에 그래요. 이거, 이거 뚝배기 때문에. 뚝배기 gecko. 요게 좀 말이 많은데, 이 뚝배기가 저는 씨비로 샀거든요. 저는 씨비로 샀지만, 아, 글쎄요. 가격도 가격이고 또 요즘 또 더블유씨도 많이 풀리고 해가지고 더블유씨가 아닌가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왜냐면 이 현지 그 수출자도 서류상으로 이제 더블유씨를 씨비로 둔갑시키는 경우가 매우 잦기 때문에 조금 의심은 하고 있는데, 일단 크기 자체는 씨비가 맞는 것 같긴 해요. 조그만 애들이 왔어요. 귀엽나 이게? 이렇게 생겼습니다. 너 한 마리 골라야지. 한 쌍이지. 음, 우리 직원이 먼저 한 쌍 빼갈 거예요. 파충류 샵에서 일하면 이런 게 좋죠. 자, 이렇게 왔습니다. 간단하네요. 소소하네요. 감사합니다. 수박대장입니다.
응.